투구꽃 살인사건. 1986년 5월 일본에서 한 여성이 갑작스럽게 사망하는 사건이 발생했어. 표면적으로는 자연사로 보였지만 그녀의 남편 카미야 치카라라는 남자가 이 사건의 중심에 있었지. 카미야는 당시 46살, 자신을 공인회계사라고 소개하며 술집 종업원이었던 13살 연하의 여성을 만났어. 모피 코트에 400만 엔짜리 반지까지 선물하며 환심을 사더니 만난 지 엿새 만에 청혼을 했지. 친구들은 카미야가 수상하다며 신분을 조사했는데 알고 보니 공인회계사가 아니었어. 그래도 결국 여성은 카미야와 결혼하고 오사카에서 혼인신고를 했어. 1986년 5월 카미야와 아내는 친구들과 함께 오키나와로 여행을 떠났어. 하지만 카미야는 갑자기 일이 있다며 혼자 나하공항으로 떠났고 아내는 친구들과 이시가키 섬으로 갔지. 그런데 그곳에서 이상한 일이 벌어졌어. 아내가 갑자기 땀을 흘리더니 구토와 경련을 일으켰고 결국 병원으로 이송됐지만 오후 3시에 사망했어. 아내의 친구들은 남편이 수상하다고 생각했어. 카미야는 아내를 위해 만든다며 직접 영양제를 제조했는데 친구들은 그 영양제를 의심했지. 또 카미야가 아내 이름으로 무려 1억 8,500만 엔짜리 보험을 들어놓았다는 사실이 드러났어. 부검을 맡은 류큐대학의 오노 요키치 교수는 처음부터 뭔가 이상하다고 느꼈어. 혈액과 심장을 보존해둔 것도 그의 직감 덕분이었지. 그는 최신 초미량 분석기를 이용해 혈액에서 투구꽃의 독인 아코니틴을 발견했어. 조사를 계속하던 경찰은 카미야가 투구꽃과 복어를 대량으로 구매했다는 사실을 알아냈어. 복어 독과 투구꽃 독은 서로 길항작용을 일으켜 독성이 3시간 동안 상쇄되는 효과를 냈지. 카미야는 이걸 이용해 알리바이를 만들고 범행을 저질렀던 거야. 카미야는 아내를 살해하기 위해 몇 년간 실험을 진행했어. 독극물을 정확히 조합하고 캡슐로 만든 뒤 그녀에게 복용하게 했지. 경찰은 투구꽃의 출처와 독극물 실험을 진행한 월세방까지 조사해 증거를 확보했어. 결국 카미야는 살인과 보험 사기 혐의로 기소됐어. 재판에서 카미야는 1, 2심에서 무기징역을 선고받았고 2002년 일본 최고재판소에서 형이 확정됐어. 이후 그는 감옥에서 암으로 사망했지. 오노 요키치 교수는 아내의 혈액과 심장을 보존해 사건의 실마리를 제공했지. 그의 노력 덕분에 카미야의 치밀한 계획이 밝혀지고 정의가 실현될 수 있었어. 카미야 치카라 사건은 법의학과 과학 수사의 중요성을 다시 한번 깨닫게 해준 사례였어. 그의 범행은 치밀했지만 진실은 결국 밝혀질 수밖에 없었지.